안 자고 가는 사람 오늘. 인벌 말고 다 자. 어, 세훈이다. 안 자고 가?
자게?
에?
오늘 잠을 자게?
뭐?
가게?
아, 아니요.
미쳤냐?
세훈이 어떻게 어떻게 됐다고? 세훈아? 자고 가? 자고 가?
자가야죠. 이사
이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가야 돼.
어. 아, 가야 된다고?
어.
자고 간다.
뭐야, 에이전트야?
아니 누가 가야 된다고?
아, 자고 가겠습니다.
뭐 어쩐다는 거야? 아, 확실하게 해. 확실하게 진짜.
가야 되면
아니 그 지금 가. 안 확실하게 지금 가.
아, 자고 갈게요.
겐, 겐통이 온 거야. 그래서 저도 집에 가서 자도 되, 될까요? 이래. 그래서 아니, 집에 가서 자는 게 좋지 그래도 얘기해봐 이렇게 해서 아 제가 얘기해볼게요 이래. 얘기하자마자 너가 이제 <laughs> 너 미쳤냐? <laughs> 대가리 박고 자고 가겠습니다 이랬나?
그러고 나서 유민이 형이 겐톡 왔었거든요.
아 왔어 먼저? 뭐래?
너 개쌉또라이야. <laughs> 제 잘못이죠.